오빠 얼굴이 제일 신기해. 뭐가? 왜? 뭐가 신기하다는 거야? 아, 수정아 누구야? 수정이가 누구예요 대체? 여기 계신 분. 석영씨 노래. 석영씨가 누구예요 대체? 예! 수정이랑 석영이가 누구야? 하면 눈이 엄청 커지고 입도 삐쭉 내밀고 아니면 눈이 커져요 제가.
근데 이제
이렇게.
이렇게? <laughs> 여러분 보이는 라디오.
다들 좋아해 주시니까 제가 이렇게 반응하는 거 알죠? 저 악감정 없어요. 다들 좋아해 주시니까 이렇게 반응하는 거예요, 알죠? 저도 석영이 누군지 알고 수정이 누군지 알아요. 절대 기분 안 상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좋은 하루다. 기쁘네. 수정이! 그만! 수정이 그만! 크리스탈 그만!
빵떡이라니! 나 공공유산소 타고 왔어. 근데 빵떡인 거 인정. 빵떡인 거 완전 인정하고요. 빼지 마세요. 아니? 나 어제 혼났어요. 살 빼야 될 것 같다고 혼났다니까요. 마음 아파! 마음 아파, 마음 아파! 붕어빵 못 먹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거의 붕어빵떡이거든요. 못 먹어! 노래만 잘 부르면 되는데. 아닌 거 다 알거든! 아닌 거!
얼굴이 코딱지만, 이만한 코딱지면 콧구멍이 하나에 이만해야 된다는 건데 너무 거짓말인데? 말이 안 되는데.
변명하는 거 귀여워요. 변명이 아니라 진심이라니까요. 저도 다 진심이라니까요. 아, 이것도 나 지금 낚이고 있는 건가? 뭔가 지금 내가 말리고 있는 건가? 어떤 부분 때 능글맞다는 거지? 저는 시크하고 도도합니다. 능글미 여움이 있는데요.
Wanna strip you, dip you, flip you, bubble babe you.
됐죠.
What they do? Taste my raindrop cable.
이거를 좀 해설해 주세요.
Now what you will and what you want and what you may do. Completely separated till I deeply penetrate it. Then I take it out and wipe it off.
오빵 진짜 오빵 너무 놀라.
Eat it, ate it, love it, hate it, overstated, underrated.
원래 중이 제 머리 못 감는다고 제가 잘 저를 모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능글맞은 건지 설명을 좀 부탁드렸는데, 그런 게 능글이다.
Everywhere I've been, can you wiggle, wiggle for the D-O-double-G?
지금 그게 능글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실은 충분한 설명이 되지 못한 것 같다. 하긴 근데 이거 모르고 넘어가는 것도 실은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내가 능글맞은 편이구나 하고 넘어가는 것도. 능글미, 서글서글하고 동글동글하고 니글니글? 니글니글? 뭐야 니글니글? 턱 좀 조심해 줘라. 갑자기 밝아졌어. 어쨌든 오늘 이제 짧은 시간이었지만 즐거웠고, 저는 이제 또 운동을 하러 가야 돼서 다음에 또 켤게요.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다들 좋은 밤 되시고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좋은 밤 되세요.